시원한 것 좀 드릴까요?
네.
잠깐만 기다리세요. 아, 자, 드세요.
급히 알려드릴 게 있어 연락드렸습니다. 전에 말했던 제 뒤를 캐는 사람 사진을 찍었어요. 이 사람입니다.
단도직입적으로 물을게요. 석지환 씨, 윤정원 씨랑 무슨 관계죠?
무슨 뜻으로 물어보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미 전 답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.
사고 가해자와 피해자 가족일 뿐이다.
굳이 설명하자면 마음의 빚이 있는 관계겠죠.
마음의 빚 때문에 집까지 구해줬다? 응.
부회장님, 급히 보고드릴 일이 있어 전화드렸습니다.
어, 말해봐.
전에 말씀드렸던 김간호사를 뒤쫓는 사람을 알아냈는데
그런데?
그게 바로 석지환인 것 같습니다.
뭐?
석지환이 윤정원과 함께 사고를 캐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.